안녕하세요. 태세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달 전쯤에 테이크아웃용 컵홀더를 주문 제작을 했어요. 주문 제작했는데 한 달이 넘도록 지금 연락이 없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더니 뭐 게시판에 글을 남겨도 답이 없고, 전화하면 전화 안 받고, 이메일로도 문의를 했지만 답변이 없고, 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네이버에 한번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해봤더니 저처럼 주문하고 못 받으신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공장도 찾아가고 이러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온라인에 보니까 그 블로그 같은 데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도망을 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거래대금이 거의 한 50여만 원 되기 때문에 이것을 그때 9월 달에 결제를 하면서 할부로 결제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행히도 아직 이제 절차를 밟아봐야 되겠지만 그 카드사에 철회 항변 신청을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할부로 샀을 경우에 그때 그 결제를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6개월 할부했으면 매달 돈이 빠져나가는데, 나는 결제를 했지만 이 물건을 받지 못했다. 그래서 이거를 법적으로 철회, 나는 돈을 더 이상 내지 않겠다, 이렇게 철회 신청을 하는 게 있나 봐요. 항변 신청을. 그러면 카드사 입장에서는 카드사가 이미 대금을 그 사람들한테 줬으니까 손실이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소비자 보호 차원에서 이런 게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옛날에 헬스클럽 같은 데서 돈 받고 문 닫고 도망가고 뭐 이런 일들이 좀 큰 사건들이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그거를 <laughs> 당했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그 절차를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지금 뭐 일단은 뭐 소비자원 같은데 뭐 이렇게 고소고발하면 어떠냐 이러는데, 소비자원 같은 데는 제가 알기로는 보통 이렇게 좀 분쟁을 이렇게 좀 한마디로 중재 역할을 해주는 게 일단은 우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할 수 있는 가장 실속 있는 거는 일단 카드사에 항변 신청을 일단은 하고, 그래서 카드사에서 제 돈이 빠져나가는 것을 일단 막는 절차가 최우선인 것 같아서 그 다음을 일단 소비자원으로 하더라도, 그래서 그걸 지금 작성을 하고 있고, 혹시라도 저처럼 뭐 어떤 재화나 용역을 뭐 공급받지 못하고 돈이 지불된 상태에서 카드를 사용하신 분들이 이런 제도가 있다라는 거를 좀 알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요. 그 절차를 저도 어제부터 지금 어제 알아서 <clears throat> 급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라 차근차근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사에 항변 신청하는 방법을 제가 좀 이렇게 좀 깔끔한 화면으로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다시 찍습니다. 오늘 10월 29일 이제 새벽이고요. 오늘 카드사로부터 연락이 왔는데 이제 해결이 됐습니다. 전액 환불을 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말했던 그 항변 신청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사용하고 결제했던 카드는 삼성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한 카드 홈페이지 들어가서 검색을 누르고 검색란에 항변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항변. 항변이라고 치면 항변 접수 이렇게 나오는데, 항변 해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여기 철회 항변 접수하는 데가 나오죠. 철회 항변 접수하는 데가 나오고요. 그러면 절차가 있게 됩니다. 철회권은 20만원 이상의 할부 거래에 대해서 7일 이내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항변권 20만원 이상의 금액을 3개월 이상 할부로 거래한 후 서비스 제공이 불가능하거나 계약이 해지될 경우 할부금 납입을 거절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되죠. 용역이 한 46만 5천원인가 그 정도 되고요. 여기 뭐 20만원에서 할부를 7일 이내에 계약을 처리할 수 있는 권리, 이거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저는 9월 16일 날 카드 결제를 했고 항변 신청 접수를 10월 한 20일 정도에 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한 달 정도 걸려요, 거의. 근데 한 달이 지나고 이제 용역을 못 받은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처리됐습니다. 이게 절차를 보면 철회 항변 접수 신청서를 쓰고요. 그리고 내용 증명을 발송하고요. 내용 증명을 발송하면 이 카드사에서 이거 담당자한테 전화가 와요. 전화가 오니까 이거 두 개만 하면 됩니다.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냐면, 자, 철회 항변 접수 카드의 신청 내용 작성하라고 그랬잖아요. 여기 접수 신청을 다 합니다. 접수 신청을 누르면 저 같은 경우에 9월 16일이었어요. 9월 16일, 9월 16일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대금을 못 받은 거, 그 날짜 한번 클릭해 보면 저는 이거 46만 5천원 요거를 대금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하고 다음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신청 사유를 쓰게 돼요. 여기 보면 46만 5천원짜리에 대해서 내가 신청 사유, 제품을 미수령했습니다. 저는 가맹점 영업 중단도 있고 여기 이제 이게 있겠죠. 신청 사유를 저 같은 경우는 제품 미수령, 구매 형태는 저 같은 경우는 전자상거래, 인터넷 거래를 했습니다. 전자상거래. 구매 품목, 저 같은 경우는 뭐 컵홀더 뭐 이런 거를, 이거를 주문했어요. 테이크아웃 컵홀더. 그래갖고 뭐 테이크아웃 컵홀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내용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접수 내용을 했냐면 9월 16일에 카페형 테이크아웃 컵홀더를 제작하였으나 현재까지 도착하지 않아 뭐 이러이러이러 해서 이 회사에도 여러 차례 전화를 시도하였으나 연결이 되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물건을 받지 못했으니 내가 카드 결제한 거에 대해서 항변 접수를 요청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신청을 했습니다. 이미 신청했으니까 신청 버튼 누르지 않을게요. 신청 버튼 딱 누르면 제가 다시 사진을 찍어 보여드릴 텐데 카드 철회 항변 신청서가 이렇게 접수가 돼요. 접수가 되고 그거를 프린트할 수가 있습니다. 프린트를 하고 나면 그것을 이제 내가 물건을 샀던 곳, 거기에 내용 증명 하나 보내고, 하나는 카드사, 제가 결제한 카드, 그 카드사의 내용 증명을 보내고 한 장은 제가 갖고, 이런 형식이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게 처리가 되니까 이거 모르셨던 분들은 꼭 한번 보시고요. 제가 이 컵홀더 주문한 데를 봤는데 이분도 이렇게 주문한 것 같아요. 주문했는데 이렇게 여기 공장까지 찾아가셨더라고요. 공장까지 찾아가셔서 저도 이 사이트를 보고 이분이 올린 걸 보고 알았습니다. 아, 도망갔구나. <laughs> 그래서 저도 급하게 항변 신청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되게 이 블로그 올리신 분한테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도 보니까 밑에 이 댓글을 보니까 어쨌든 간에 피해를 보신 분들이 많은데 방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소비자원이나 이런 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일단 카드로 하신 분들은 카드 항변 신청서를 빨리 신청을 하시면 그렇게 크게 번거롭지 않게끔 제도가 돼 있고 소비자 보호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소비자 보호원을 하든지 말든지 하면 될 것 같아요. 1차 일단 카드를 사용하신 분들은 카드 철회 항변 신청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나머지는 다시 핸드폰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드폰으로 카메라 찍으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분도 빨리 좀 일이 잘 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찾아가고 할 게 아니라 지금 빨리 그 카드 항변 접수를 빨리 신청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만 일단 찍을게요. 잠시 까먹은 게 있네요. 좀 더 해보면, 자, 이거 접수할 때 여기 눌러보면 이게 가맹점 정보 보기가 있잖아요. 가맹점 정보 보기가 있으면 여기 지금 LG U 플러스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건 제가 LG U 플러스에 온라인으로 뭐를 신청한 게 아니라 내가 인터넷으로 물건을 주문했는데 LG U 플러스라는 PG사를 통해서 그 사람들은 대금을 받은 거기 때문에 여기 가맹점 정보가 LG U 플러스로 나와요. 근데 항변 신청서 쓸 때는 상관이 없는데 내용 증명 보낼 때는 여기 이 주소로 내용 증명 보내는 게 아니라 이 주소로 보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주소로 보내는 게 아니라 이 LG U 플러스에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주문한 온라인 그 사이트에 보면 그 회사 주소가 있잖아요. 그 회사로 내용 증명을 보내야 됩니다. 요것만 바꿔서 요것만 수정을 해가지고 내용 증명을 보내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나는 이제 온라인에서 나한테 물건을 팔려고 한 사람한테 내용 증명을 보내야 되는데 카드사에서 여기 클릭해 가지고 이걸 프린트하게 되면 삼성카드의 가맹점 정보가 LGU 플러스 나와요. 이거 PG사거든요. 근데 LGU 플러스가 제 돈을 떼먹은 게 아니고 그 물건을 파는 사람이 LGU 플러스의 PG를 이용해서 카드 대금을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내용 증명을 보낼 때는 요 부분을 다시 작성해서 내가 어디다가 주문을 했는지 그 가맹점명이랑 그 주소로 내용 증명을 보내야 돼요. 거기 내용 증명 보내고 삼성카드사로 내용 증명 보내고 그런 절차가 그렇게 돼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항변 접수를 하고 그 다음에 내용 증명 보내고 그리고 나면은 이제 카드사에서 확인해 갖고 저한테 연락을 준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카드사에 있는 신청서를 그대로 프린터를 했더니 가맹점명이 이렇게 PG사로 나와서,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가 따로 가맹점 정보를 저한테 판매한 그 사람 그걸로 지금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